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랜디로드의 랜디입니다. 자, 오늘은 2월달 토요일 아침 일찍 다시 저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가끔 혼자 이렇게 다니는데 오늘은 아침 지금 한 7시거든요. 지금 이 시간에도 뭐 출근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아침부터 저처럼 일찍 어딘가를 향하는 자기만의 목적지를 향해서 달리는 그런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 달리는 길은 수원에서 시작해서 이제 연결되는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입니다. 이 도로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잠깐 설명 드렸었는데, 수원부터 해서 세종까지 이어지고, 그리고 다시 이 도로가 수도권 외곽순환도로를 연결해서 외곽순환도로 그래서 파주 문산까지 올라가는 하나의 축이 되는 그런 도로죠.
약 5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보면 지금 이 도로를 잘 보시면 여기가 이제 양감 IC요. 양감 IC. 원래 이 양감 IC가 없던 IC였죠. 그런데 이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가 수원부터 오산, 화성, 평택, 아산 또는 천안까지 이제 연결되는 라인이 있고, 거기에서 다시 세종까지 가는 그러한 주요한 라인이다 보니까 이 길을 통해서 출퇴근하는 차량은 물론이고 뭐 산업에 연관된 이런 물류 이런 도로도 함께 이제 병행되고 있는 거죠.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라인 쪽으로 교통량이 많이 증가했어요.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래서 왜냐하면 동탄이나 수원, 오산, 평택에 있는, 그리고 뭐 때로는 저기 용인, 성남 이쪽에 있는 분들도 화성 쪽으로 출퇴근하는 차량들이 이쪽으로 다 이제 편중되다 보니까 중간에 새로운 IC를 만들었던 게 양감 IC예요. 그리고 이 라인 쪽으로 IC가 많이 있습니다. 뭐 오산 안녕, 즉 이제 오산 안녕 IC, 화성 이제 안녕 IC부터 해가지고 이게 향남, 양감, 이게 오성 IC, 어현 IC 이런 IC들이 대부분 다 이제 평택이나 화성, 오산 요 라인으로 이어지는 이제 하나의 중심축이 되는 그런 IC고, 그런 IC 인근으로도 지금 산업단지가 많이 형성되고 있죠. 이게 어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평택 드림 일반 산업단지가 지금 형성되는 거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어현 IC부터 다시 이제 뭐 고덕이나 저기 평택 안중 연결되는 그런 중심 IC가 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는 길은 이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를 타고 가서 아산을 한번 가볼 겁니다. 왜 오늘 아산을 가냐? 오늘 아산을 가서 이제 아는 분하고 토지 관련 약간 상담도 있고 매물 좀 받으려고 가는 건데, 아산도 이제 개발 이슈가 상당하죠. 어떻게 보면 이 천안과 아산, 이 짝꿍이 앞으로 얼마나 더 커질지는 산업단지, 기존의 삼성 디스플레이나 아산 탕정이라는 산업단지가 이제 앞으로 더 커질 거고, 왜냐하면 평택의 반도체 라인과 연결되다 보니까 이런 평택, 천안, 아산 이러한 삼각 라인 쪽으로 앞으로 많은 이슈가 더 될 거예요. 이미 뭐 이슈가 되고 있지만은 그런 식으로 이제 새롭게 주거 도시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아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고속도로가 연결되죠. 그게 천안 아산간 고속도로입니다. 지금 천안 분기점에서 아산 염치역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 라인이 지금 공사하고 있고, 아마 2023년 정도에 뭐 개통을 하려고 준비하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 라인이 연결되면 세종에서 올라오는 그러한 물류라인, 그리고 경부 고속도로에서 올라오는 그런 물류라인, 이러한 라인들이 천안 아산간 고속도로를 통해서 평택, 당진으로 다시 연결되는 거죠.
통행료 2,300원이 정상 지불되었습니다. 카드 잔액은 102,050원입니다.
그런 라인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 구간은 이제 아산부터 해서 당진까지 연결되는 총 라인 길이가 라인 길이보다 라인 구간이 당진 천안간 고속도로가 완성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산의 이슈가 있는 거고, 또 아산은 특히 이제 1호선 전철이 지나가죠. 뭐 천안 아산 그 KTX 역사도 있지만은 1호선 라인 쪽으로 많이 개발될 거예요. 그리고 뭐 병점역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슈가 되고 있고, 병점역 이미 다 개발됐죠. 그다음에 세마역, 그다음에 오산대역, 그다음에 그 밑에 보면 뭐 직산, 뭐 성환, 이런 성거읍, 이런 읍 라인 쪽으로, 이러한 쪽 라인 쪽으로 되고, 또 천안에 최근에 나온 게 거기 부성역인가? 예, 부성역이 따로 신설된다 그러죠. 예, 그런 라인이 있다 보니까 좀 이슈가 되고 있고, 천안 쪽에는 이제 뭐 온양온천 맞죠? 예, 그리고 신창, 도고온천, 배방읍 이런 쪽도 이제 역 주변으로 아마 도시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그런 지역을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탕정산업단지 반대쪽, 거기 아마 선문대학교 아마 중심축 해가지고 아직 개발되지 않은 지역들, 그 인근의 도시 인근 지역에 아마 주거지역이 많이 활발하게 이제 계획 잡혀 있는 걸 알고 있고요. 그런 도시개발 인근에 뭐 수용되는 땅도 있을 거고, 그리고 수용되는 외곽에 지금 가장 몸값이 많이 올라가는 지가 그 인근의 계획관리 지역 주택 이제 전주택 부지가 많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러한 지역들이 땅값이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봐도 지금 평당 어떤 건 500건 정도 가더라고요, 주택부지가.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제 아는 분도 지금 아산 쪽에 이제 뭐 주택부지가 많이 좀 이슈가 되다 보니까 그런 전원주택부지를 매입하셔가지고 개발하는 그런 일도 하고 계세요. 오늘은 그래서 아산을 내려가서 제 개인적인 볼일을 보고 가는 길에 여러분들께도 인근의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제가 가는 이 도로는 천안과 아산, 세종까지 연결을 이어주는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입니다. 나중에 여러분들도 꼭 한번 저처럼 이렇게 촬영은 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아침에 드라이브 한다는 겸해서 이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를 한번 타보시면 아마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그런 영향력이 어디로 연결되고 이러한 라인이 어디로 되는지 그런 걸 잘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도로교통망입니다. 뭐 수도권에서는 항상 말씀하시는 뭐 GTS, 광역철도권 항상 이슈가 되죠. 왜냐하면 그런 교통망 자체가 계획이 잡히고 실행되는 그 하나만으로도 그 인근의 집값은 물론 땅값이 올라가는 게 바로 교통망이에요. 수도권은 당연히 뭐 전철 교통망이겠죠. 하지만은 수도권과 지방에 연결되는 이런 도로교통망들, 뭐 고속도로든지 전철이든지 이런 간선도로든지 그런 라인을 어느 누가 좀 더 잘 알고 이해하고 어느 그 방향성을 잘 잡아가는 사람들이 부동산 토지 투자에도 좀 잘 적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랜디와 함께하는 이런 랜디로드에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 좀 중요한 그런 도로망 정도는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침인데도 지금 물류 차량이나 이런 출퇴근 차량인지 모르겠는데 차량이 유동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저는 랜디로드의 랜디였습니다.